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뭐 제품 소개는 아니고 <laughs> 저한테 왔는 어, 들어온 원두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 영상을 찍기 전에 원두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어, 여기 블루보틀 지난번에 에스프레소 한 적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blend box라 그래가지고 세 개가 들어있는 거가 선물용으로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오늘 어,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 벨라 도노반이라는 그때 하나이고요. 요거는 이제 뭐 라즈베리, 초콜릿 뭐, 어, 이렇게 해서 좀 달콤하고 이제 요런 어, 맛이고요. 그 다음에 어, Three Africas 해가지고 이제 아프리카의 세 가지 어, 원두를 갖다가 이제 어, 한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테스트할 게 이제 Giant Steps라고 해가지고 어, cocoa, 그 다음에 toasted marshmallow, 그 다음에 graham cracker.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뭐 이제 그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색소폰 연주자인 어, John Coltrane의 명곡인 Giant Steps에서 영감을 얻은 커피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의 연주처럼 강하게 로스팅되어서 진하고 견고한 풍미를 지니고 있다. dark 로스팅 된 겁니다. 좀 진하겠죠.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이 블루보틀이 보통 그냥 무난한 그 핸드드립 커피를 이제 어, 로 이제 좀 대표가 되는데 어, 에스프레소가 이제 특이했다라는 건데, 이것도 이제 어, 약간 dark 로스팅 좀 어, 블루보틀 치고는 흔하지 않은 그런 어떤 어, 원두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언박싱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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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어, dark 로스팅을 했다고 하는데 뭐 아주 검지는 않습니다. 좀 뭐 약간 강하게 된, 어, 보통 이제 뭐 스타벅스 기준으로 하면은 어, medium dark 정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삼십, 사십, 십오, 십오, 삼십, 네, 삼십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 조금 전에 어, 그라인더를 깔끔하게 청소를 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loss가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삼십 점 오로 지금 어, gauging을 했습니다.
이 그 앙코르, 어, 그 바르짜 앙코르 그라인더가, 어, 뭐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괜찮은데, 마지막에 이제 그 들어가는 그 마지막 갈릴 때 완전히 안 갈리고 콩 하나가 이게 통통 튑니다. 그래서 그게 좀 단점으로 지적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이 정도, 이 정도 값에 에스프레소부터 벤, 어, 프레스까지 다 이렇게 나오는, 균일하게 나오는 뭐 그라인더도 드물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십 점 오로 이렇게 했는데 청소하고 난 다음에 그라인드 청소 후에 실제로, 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는 것도, 어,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이십구 점 팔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처음에 청소하고 이제 갈면서 이 기계 안에 지금 이제 묻어가지고, 예, 가루가 다 나오지 않은 그런 상태, 요 지금 조금 나왔죠. 그래서, 어, 요런까지 합치면은 거의 삼십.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그라인드 청소를 하고 난 다음에 갈면 한 영 점 오 그램 정도의 로스는 생긴다라는 거, 어, 그 정도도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물은 구십이 도로 했고요. 음, 처음에 물을 부을 때 이렇게 색깔을 보면 이게 로스팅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크로 됐다는 그 의미를 알겠습니다. 좀 진하게, 어, 나오네요. 물도 뚫고 들어가는 게 조금, 어, 밀도가 좀 있어 보이네요. 어떤 원두는 보면 물이 빨리 이렇게 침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조금, 어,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어, 처음에 뜸들이기를 할 때 물이 내려가는 어떤, 어, 속도나 모양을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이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삼십인데 육십이 밀리리터 물을 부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조금 이제 밀도가 조금 촘촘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물을 삼십이니까 백팔십 정도까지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일단 일 차 추출해서 한 오십 퍼센트 양, 그러니까 한 구십, 지금, 어, 거품 보시면 조금 강하게 로스팅 됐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십오 밀리리터 정도 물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마저 이제, 어, 이 차 추출하고 그 다음에 조금 마무리하면 거의, 어, 적정한 양이 추출될 것 같습니다.
네, 이백십 밀리리터 어, 부었습니다. 그러면 실제, 어, 얼마 정도의 물이 내려오는지 한번, 음, 보면 되겠죠. 아이고, 거의 다 추출되었습니다. 이 분 사십 초 걸렸습니다. 좀 따뜻하거든요. 어, 뜨거워. 네. 자, 어, 거의, 거의 똑같이 내려왔네요. 그런 거 보면, 어, 뜸들이기에 육십 정도의 물은 그냥 저기 담겨져 있고 나머지 부분 이백십은 다 추출이 된 거니까 추출이 되게, 어, 완벽하게 잘 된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자, 네, 좀 강한 로스팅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백 밀리리터. 어, 잔이 지금 사이즈 보시면 요 잔이 백이거든요. 양이 여기도 백입니다. 그러면 이 킨토 글라스가 되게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 이렇게 모양이 되어 가지고 상당히 양이 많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별로 안 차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 보면 어, 되게 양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어, 큰 모양에 따라서 참 커피가 담겨지는 것도 참 다른 것 같네요. 예. 음, 강하네요.
어, 네, 에스프레소의 어, 맛, 그리고 이제 진한 다크 로스팅된 향을 아주 전형적으로 느낄 수 있고요. 뭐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원액에서 제가 어, 그러니까 삼십 그램의 원두에다가 지금 이백십 밀리리터의 물을 부어가지고 나온 그대로를 지금 마셨는데, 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꼭 그 에스프레소, 약한 아스-, 에스프레소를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물을 조금 더 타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일 대 일 정도, 어, 되거든요. 정도가 되어서 색깔 보시면 굉장히, 어, 진합니다. 어, 지금 빛이 거의 투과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검붉은 색, 어, 색입니다. 음. 어, 아주 묵직한 맛입니다. 묵직한 맛이고, 아까 그 물을 타지 않은 상태에서 먹었을 때는, 어, 처음에 들어갈 때는 오히려, 어, 이제 그냥 뭐 묵직한 커피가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혀의 끝에 남는 그 느낌은, 어, 에스프레소의 그 향이 딱 강하게 느껴지는데, 지금 물을 좀, 어, 일 대 일 정도 탄 상태에서 먹으니까 처음부터 그 에스프레소의 향이 입에 확 퍼져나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을 조금 더 탔을 때 향이 굉장히 강하게 발산되는 거, 그런 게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먹으면서 느낌인데, 이것도 그런 이제 비슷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나른한 오후에 먹기는 아주, 어, 그냥 편안하게 먹는 것보다는 뭔가 좀 강하게 느끼고 싶다 했을 때는 뭐 충분히 한번, 예, 시도해볼, 어, 시도해볼 만한 그런, 어, 원두라고 생각이 듭니다. 위에서 보면 이렇게 그냥, 어, 보통 커피 색깔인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진해요. 예, 딥한 그런 묵직한 맛을, 어, 느낄 수 있습니다. 음, 물을 조금만 이제 더 타보겠습니다. 어, 약간 이제, 어, 굉장히 진한 와인 향, 아, 와인 색깔처럼 그렇게 약간 변했습니다.
네, 어, 그 에스프레소 향 느껴지는 그런 거는 조금 약해졌지만 전체적으로 확 이렇게 뭘까요? 어, 밀려오는 그 느낌은 굉장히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진한 커피 맛이 취하는 느낌? 예, 그렇게 얘기될까요? 근데 향이 그렇게 뭐 어떻게 다양한 건 아닙니다. 이게 아마 여기서 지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달콤한 핵과와 섬세한 시트러스 향을 풍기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음, 우유나 크림과도 훌륭한 조화를 이룬다. 그러니까 아마 라떼 정도, 어, 어, 카푸치노에 어, 굉장히 어, 적합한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뭐, 맛도 지금 어, noting이 어, cocoa, 그 다음에 크래커, graham cracker니까 이제 굉장히 그 달콤한 크래커거든요. 그 다음에 toasted marshmallow, 예, 그러니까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진한 어, 그런 커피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설명하는 것처럼 어, 색소폰의 이제 진한 <laughs> 어떤 느낌, 뭐 그런 걸 이제 표현했다라는 것에 어, 공감이 좀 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블루보틀의 이제 뭐 세 가지 블렌드 박스 해가지고 세 가지를 이렇게 해쳐 선물 박스처럼 파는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예, Giant Steps라는 어, 원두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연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고요. 굉장히 좀 어, 그 에스프레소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강한 커피를 먹고 싶다 그랬을 때는 한번 어, 충분히 예, 한번 먹을 만한 어, 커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어, 블루보틀의 Giant Steps 예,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